자, 십일 강의 삼 번을 보도록 할게요. 어법 정확성 파악 문제죠. 일단 어법 정확성 파악 문제니까 문법적으로 뭐가 맞았는지 뭐가 틀렸는지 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일 번에 보시면 지금 여기 대시 밑줄이 쳐져 있는데 이 대명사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그 문법 문제에서 대명사가 나왔을 때는요. 지금 그 부분이 걸려 있는 부분의 해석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대시 받아주는 대명사가 이 원래 대명사 이 대시 받아주는 명사가 뭐였는지를 확인을 좀 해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에서는 이 대시 받아주는 게 여기 fossil, 이 화석을 받아주는 건데 이거는 이따가 좀 해석을 하면서 다시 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에 보시면 object were found at Neanderthal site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만 봐서는 왠지 맞을 것 같죠, 이거. 이거 지금 틀린 거거든요. 이거 왜 틀렸냐면 여기만 보면 맞을 것 같은데 문제는 얘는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쇼. 얘가 본동사로서 여기 떡하니 살아있는데 여기다 또 쓰겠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동사가 두 개가 돼버리죠. 그래서 맞지 않는 게 됩니다. 그럼 선생님, 이거는 어떻게 썼어야 되나요? 이거는 were이 빠졌어야죠. were이 빠지고 found. 원래 어떻게 썼던 거냐? 앞에 분명히 여기 주격관계대명사가 있었을 겁니다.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이렇게 쓰고 뒤에 피피나 아이엔지가 나오면 피피나 아이엔지가 나왔을 경우 이게 생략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게 생략이 가능한데 생략할 때는 그러니까 쓸 거면 둘 다 쓰고 뺄 거면 둘 다 빼야 돼요. 그러니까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를 쓸 거면 둘 다 썼어야 돼요. which were 이런 형태로 썼어야 된다고요. which were를 쓰든가 아니면 뺄 거면 둘 다 빼가지고 이제 which were 다 빼고 그냥 found만 남아있거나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어설프게 were이 남아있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다. 자, 삼 번에 보면 livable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뭐 딱 봐도 형용사죠. 앞쪽에 make가 있습니다. make 목적어 형용사 잘 썼고요. 그 다음에 사 번 settled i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앞에 rather than이 있죠. 지금 여러분, 이 rather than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접속사로 사용이 된 겁니다. 이렇게 접속사로 사용이 될 경우에는 병렬 구조를 이룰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 built가 있고 과거 동사 일 번, 그 다음에 rather than 뒤에 settled 이렇게 이 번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접속사로 쓰였을 경우 여러분, 그 rather than 같은 경우는 전치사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선 접속사로 쓴 겁니다. 그 다음에 오 번의 what인데요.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을 쓴 거거든요. 자, 앞에 found라는 동사가 있어요. 동사가 있고 have found, had found 동사 있죠. 동사 뒤에 목적어 필요해요. 그 목적어 자리에 우리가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을 썼는데 관계대명사는 여러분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죠. 앞에 선행사가 나오지 않는다. 두 번째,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은 문장 안에서 주어 그 목적어 보어 역할에 명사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세 번째, what 뒤에는 문장이 불완전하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제가 디귿자로 묶어놓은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앞에 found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what 뒤에 문장이 불완전하니까 appeared 할 때 여기서 주어가 빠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것도 맞게 잘 쓴 거고요. 예, 정답은 이제 그 이 번이 되겠네요. were found에서 were이 빠져야 됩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It used to be thought that Neanderthal, 네안데르탈인이죠. Neanderthal, 그 네안데르탈인은요, were dim-witted, 우둔하고 slouching, 구부정한 caveman, 원시인이었다 라고 여겨져 used to 왔습니다. 여겨졌, 여겨져 썼, 여겨졌었습니다. Used to, 네, 과거에 뭐뭐 했었다. 자, 어떤 원시인이요? Completely covered with hair. 그 털로 뒤, 완전히 뒤덮인, 지금 요 covered가 이렇게 꾸며주겠죠? 털로 완전히 뒤덮인 그런 우둔한 구부정한 원시인이었다 라고 여겨졌었습니다. 이때 가주어 진주어를 사용을 했고요. 여기서 used to는 그 뭐뭐 하, 뭐뭐 했었다 과거의 상태를 나타내는 게 되겠네요. 자, 이 번 but 하지만 this reputation, 이러한 평판은요, is based on just one fossil, 단지 하나의 화석에 근거한 것입니다. 자, 어떤 화석이요? 컴마 찍고 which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을 사용을 했고요. 여기 modern scholarship has proved가 가로로 묶이는데 지금 삽입을 사용을 한 겁니다. 즉 여기서의 which는 현재 주격 관계대명사로 사용이 된 겁니다. 주격 관계대명사로 사용이 됐고요. 그리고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동사는 여기서 나오죠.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modern scholarship has proved는 삽입으로 들어간 거죠. 자, 다시요. 이러한 평판은 단지 하나의 화석에 근거한 것이며 그 화석, 현대 학문이 has proved, 입증을 현대 어, 학문이 입증하기를, 자, 이 화석은요, happens to, 우연히 뭐뭐 했습니다. Be that of an old, 그 늙고 diseased, 병들고 and injured, 다친, 우연히 늙고 병들고 다친 한 남성의 바로 뭐였었다? Fossil, 화석이었다. 우연히 화석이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that이 받아주는 건 바로 이 fossil, 화석을 받아주는 겁니다. 이제 그 네안데르탈인이 이렇게 우둔하고 구부정하고 원시인, 그 털로 뒤덮인 원시인이다 라고 여겨졌었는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그 당시에 이제 발견한 그 화석이 바로 그렇게 생긴 화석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서 우리는 아, 네안데르탈인은 원래 다 이 모양이었구나, 이렇게 생겼었구나 라는 것으로 이제 추측을 했던 거죠. 자, 삼 번. He was approximately. 그는 약 대략인데 여기서 그는 그 발견된 화석의 주인이었던 바로 그 사람을 이야기하겠죠. 그 발견된 화석, 그 본인. He was approximately, approximately. 그는 대략, 숫자 앞에서의 approximately는 약 대략이죠. forty or forty-five years old. 마흔 살에서 마흔다섯 살 정도 되었고요. When he died, 그가 사망했을 때 uh, very old for people at that time. 그리고 그 나이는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매우 어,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대요. 사십에서 마흔다섯 살 정도 살면.
Healthy Neander, Neanderthals, 건강한 네아테르, 네안데르탈인이죠. 네안데르탈인들은 아, probably 아마 walked erect, 직립보행, 직립보행을 했을 겁니다. 아, 직립해서 걸어 다녔을 것입니다. 어, 여기서 erect는 앞에 있는 그 네안데르탈인 이거를 받아주는 어, 뭐 저기 유사보어로 보이죠? 음, 앞에 있는 네안데르탈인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는, 원래 walked는 여기서 끝나니까, 자동사니까요. 그래서 이 erect 직립한, 이거 지금 형용사로 쓴 거거든요. 얘는 지금 앞에 있는 네안데르탈인 받아주는 뭐 유사보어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자, 오 번 object. 그 object는 이제 물건들이죠. 어떤 물건이요? Found at Neanderthal sites. 그 네안데르탈인의 그 유적지에서 발견되어지는 그러한 물건들은요. 쇼 보여줍니다. 네, 뭘 보여줘요? 네안데르탈인들이 could make complex tools, 복잡한 도구들을 만들 수 있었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육 번 The characteristics of their skulls. 그들의 두개골의 특징은요. Suggest 시사합니다. 뭘 시사해요? That부터 여기 있는 make까지 that 주어 동사가 들어가죠. They probably 그들이 아마 could speak 말을 할 수 있었을 거다. Although 앞에서 끊기죠. 비록 perhaps not. 여기 not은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여기 위에 있던 they could speak 있죠. 거기에 not이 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they could not speak라는 의미였던 겁니다. 비록 아마도 마, 그 말을 할 수 없었을 거래요. With the full range of sounds 전체 범위, 그 소리의 전체 범위로 말을 할 수는 없었을 거래요. 어떤 소리의 전체 범위입니까? That부터 make까지 가로로 묶이죠. 앞에 있는 예, the full range of sounds 받아주는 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을 사용을 했습니다. Modern human, 현대의 인간들이 make, 내는 그러한 소리죠. Make sounds. 그러한 소리의 전체 범위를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었지만 뭐 아무튼 그 네안데르탈인들도 could speak 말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그 두개골의 특징이 시사해 줍니다. 칠 번 sites 유적지는 또한 쇼 보여줍니다. 뭘 보여줘요? That부터 여기 있는 live까지 아, that 주어 동사가 들어가죠. They did not necessarily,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뭇은 아닌 부분 부정이죠. 그들이 반드시 live in caves 그 동굴에서만 살았던 거 살지는 않았다. 뭐 하지만 if they did 만약에 그들이 그러했다면, 즉 동굴에서만 살았었더라면, 동굴에서 살았었더라면, 동굴에서 살진 않았지만 만약에 그랬다면 they likely 그들은 아마, 즉 네안데르탈인들은 altered the caves 그 동굴을 개조했을 겁니다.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죠. To make them more livable 그것들을, 즉 동굴들을요 더 살기가 좋게 살기가 좋게 하기 위하여. 여기서는 뭐 뭐뭐 하기 위하여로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 더 좋게 살기 위하여, 살기 좋게 하기 위 만들기 위하여 동굴을 아마 개조했을 것입니다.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건 make 목적어 형용사 잘 썼다는 겁니다.
팔 번 Sometimes 때때로 they built shelters 그들은 주거지를 예, 건설했습니다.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 settled in caves 그 동굴에 정착하기보다는 아, 주거지를 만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과학자들, 자, 어떤 과학자들이요? 어, digging at a Neanderthal sites in Slovenia. 슬로베니아의 네안데르탈인들의 그 유적지를 발굴하던, 원래 dig이 땅을 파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발굴하고 있었던 과학자들은 announced 발표했습니다. They had found 그들이 발견했다라는 걸 발표했습니다. 뭘 발견했어요? What부터 여기까지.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이 앞에 있는 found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죠. What appeared to be a musical instrument. 악기로 보이는 것. 자, 어떤 악기요? A flute made from a bear bone. 그 곰의 뼈로부터 만들어진 바로 플룻과 같이 플룻처럼 생긴 그러한 악기로 보이는 것. 그것을 발견했다라고 announced 발표했습니다. 뭐 내용 자체는 뭐 아무튼 네안데르탈인들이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에 대한 얘기인 것 같고요. 어, 학교에서 만약에 내신 시험을 낸다고 하면요. 예, 뭐 다른 내용으로 내실 것 같으니까 일단 국어적 이해를 좀 확실하게 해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이게 진짜로 수능 이제 모의고사 같은 데서 나왔으면은 뭐 굳이 내용을 안 보고 문법적인 것만 봐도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